근데 또 천자, 나 때문에 성령님이 이렇게 이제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이제 이끄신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막 지하철에서도 뭐 역에서도 하루에 뭐 수만 명이 스쳐가는, 수원역에서도 하루에 뭐 30만 명 그 이상 스쳐갑니다. 거기서 그냥. 그래서 저는 사실은 목소리가 조그만데 막 이게 막 밖에서 노방 필드에서 뭐 제 자랑으로 듣지 마시고 한 40년 됐는데 대충 내가 제 숫자가 많을 수도 있고 안 많을 수도 있는데 대충 계산해 보니까 한 1000만 명 가까이 스쳐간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했어요. 뭐 다른 얘기 안 했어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이 살아왔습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회개하세요. 이대로 살다가 지옥 가면 큰일 납니다. 회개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가까운 게 나와세요. 이 말을 40년간 1000만 명 가까이 스쳐간 사람들한테 전했어요. 20년, 30년 신학교 다닐 때 하루에 7시간, 8시간, 보통 4시간, 5시간. 지금은 이제 뭐 세월도 나이도 많이 들고 또 바쁜 일도 그래요. 지금은 이제 조금밖에, 그래도 그냥 지나가면서 뭐 앞에서 꼭 소리를 지릅니다. 예수 믿으라고. 예. 그러면 보통 하루에 5시간, 10시간, 7시간 해야 그냥 하고 나오면 그때는 뭐 신학교 다닐 때 뭐 잘 데도 없었고 뭐 10,000원, 몇천 원밖에 없었고 그 생활을 독서실 바닥에 자고 5년, 7년 동안 했으면 그때가 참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아무것도 없었는데. 하루에 막 역에서 또 신학교 다닐 때 전도팀 들어 나가서 막 전도하고, 신학교 다닐 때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우리 선배 목사님도 두 분 계시지만 뭐 더 잘 아시겠지만 그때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삼각산에서 그냥 수천 명이 나라 민족을 해서 쭉 밤이 왔도록 기도하고 그럴 때 그렇죠. 삼각산 그 세검정 많이 갔었잖아요. 네. 근데 나라에서 이제 기도하면 막 50만 원씩 막 벌금 때리고, 그래서 기도 못하고 나서 그때부터 이 나라가 내리막길, 별별 사건들이 막 다 터지고, 그렇게 수천 명씩 이 나라와 민족 번영을 해서 안정을 해서 기도했을 때 나라에서 기도 못하게 벌금을 때리고, 산에서 주여 하는 게 좀 그 잠자는 사람한테 좀 방해가 될 수도 있죠. 근데 그게 살 길이에요. 예. 우리는 세월 다 가도 어디 가도 나이가 젊던 세월이 다 가도 하나님을, 위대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예. 위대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정말로 만나야지, 구원받을 때 구원받아야지. 생명이 두 개가 아니에요. 생명은 딱 하나예요. 저도 아직 안 죽어봤어요. <laughs> 여기 계신 우리 목사님들도 아직 이 세상 안 떠나봤잖아요. 우리는 뭐 다 알죠. 믿음으로 하늘나라가 있고 뭐 지옥 천국이 있는 것도 우리는 다 알죠. 근데 아는 거고요. 내가 실제적으로, 근데 큰 교회를 하시는 목사님들은 그분들은 막 폐가 다 망가져갖고요. 이제 내일은 죽어, 모레는 죽어, 피를 다 토하고, 조영희 목사님도 그렇고 김창인 목사님도 그렇고 큰 교회 목사님들은 근데 완전히 죽음의 사선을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서 치료받고, 그냥 살아계신 하나님 진짜 체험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정말로 이제 얼마나 그분들이 이 한국에 큰 일들을 많이 하셨습니까? 이 하나님을 이제 이 많이 뭐 천독, 뭐 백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뜨겁게 이렇게 이제 목사님들이나 권사님들이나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 다 믿음들이 똑같진 않아요. 다 설교도 잘하는 것 같아도요. 응? 우리 부흥사에도 근데 또 다 어떤 우리 목사님들 보면 다 믿음들이 다 달라요. 설교도 잘하시지만은 잘하는 것 갖고 다 알 수 없어요. 그 사람들이 그 예물 드리는 거, 그 사람들이 행동하는 거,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거 정말 저는 이제 의료 선교할 때 그 원장님, 병원 원장님 두 분하고 뭐예요? 간호사들 7명하고 전국에 옛날에 무료 검진이 있었어요. 전라도, 경상도, 강원도 뭐 골짜골짜 굉장히 많이 갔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우리가 초음파 그 20만 원짜리 무료로 해주니까 면장님, 지소장님, 뭐 시도의원도 동네 안 있는 사람들이 다 와요, 지역에. 그러면 마지막에 이제 제가 목사니까 저한테 보내줘요. 그럼 제가 5분 안에 예수님 이런 분입니다. 당신을 위해서 죽었고 피 흘려 죽었고 당신이 이대로 살다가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당신 예수님 하나님 사랑하시는데 예수님 믿으실래요? 안 믿으실래요? 오늘 실천도 믿으시고 영접하시고 해서 영접기도 한 분들이 전라도, 경상도, 강원도 그쪽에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또 병원 안에서 또 이제 뭐 병원에 거기서 아니 50명 이상만 되는 게 가서 뭐 그렇게 또 명령을 하니까 내가 병원 원장이 아니니까 또 그대로 순종해. 그래서 이 교회 주소를 갖다 놓고 하루에 전화를 100통씩, 하루에 전화를 200통씩, 300통까지 날린 적이 있어요. 그 일정 잡으려고. 병원 직원이 10년 했는데 못 잡았고 제가 들어가서 잡은 적이 있었어요. 야, 그래서 제일 먼저 물어보는 거는 성도수가 어느 정도 됩니까? 뭐 병원에서 한 50명 이상 되는 데만 가라 그러니까. 그래서 한 4만 교회 목사님들하고 통화해 본 적이 있어요. 4만 교회. 작은 숫자는 아니죠. 예. 참, 그때, 저는 뭘 깨달았냐면은, 이야, 하루에 전화 100통, 200통, 300통 하니까요. 야, 이런 열정을 하면은 못할 일이 없겠구나. 못할 일이 없겠구나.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제가 이제 구역, 청년구역 이런 데도 더러 활동했었는데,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그렇게 급성장한 이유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조용기 목사님 뭐 설교를 어마어마하게 뭐 책을 몇천 권 읽으시고, 설교 내용이 얼마나 좋습니까? 예, 그런 것도 있지만 조직력, 예, 거기에 갔다 이러면 막 구역 예배 드리면 그냥, 예, 그냥 20일, 예, 그냥 작정기도 돌리고 또 아침 음식 뭐 열흘 뭐 30 무조건 막 오살기도도 몇천 명, 몇만 명씩 모였을 때 보통 거기 오면 뭐 목사님들 권사님들 보통 오면 뭐 기본이 3일이요. 기본이 일주일 금식했어요. 그런 분들이 뭐 수천 명씩 있어요. 수백 명. 지금은 뭐 그런 데가 어디 있어요. 이제 등 따서 살만하고 이제 뭐 그러니까 별로 하나님을 찾지 않잖아요. 지금 또 어려워도 별로 하나님을 잘 안 찾아요. 근데 그 필리핀을 어떤 분들은 70번, 50번 갔다 온 분들도 저는 이제 2번 갔다 왔는데, 아, 필리핀은 우리나라 한 50년대, 40년대 수준인데, 거기는 학생들, 어른들 굉장히 이제 우리 부흥사에서 2번 연합성을 했는데, 거기는 굉장히 사모하더라고요. 단순하고, 그때 우리가 첫 번째 윤성하고 방학에 갔었는데, 그 윤성호 선교사는 거기 한 40년 됐다고 했는데, 나한테 그러더라고. 저하고 한 2시간 대화했는데, 나는 목사님, 내가 이제 필리핀에 10만 명도 내가 이제 운주 봤으니까 한 10만 명은 돈이 얼마나 들어? 한 10억. 한 10억 정도에서 10만 명도 난 데려올 자신 있다. 나는 여기서 그때 목사님들이 많이 왔더라고요. 여기 오는 사람들, 사역자들, 목사님들 훈련시켜갖고 전 세계로 내보낼 거라고. 그분은 아주 그 비전이 많이 쓰여져 있더라고요. 예. 필리핀은 우리나라는 뭐 20년, 40년 되는 뭐 은혜를 사모는데 지금 막 그냥 뭐 내리막 뭐 별로 은혜들이 없고 막, 예, 극소수 뭐 목사님들도 그냥, 예, 아는 거 들은 거 많아. 은혜를, 예, 은혜가 너무 많이 쉬워졌어요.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 안타까워요. 우리가 이 세상에 잘 먹고 잘 살고 출세하고 뭐 집 사고 뭐 좋은 차 타고 그러다 그게 성공이 아니에요. 죽던 살던 망하던 흥하던 주님 잘 믿는 그거 외에는 소망이 없어요. 그렇죠? 목회자들에게 싸울 필요도 없어요. 내 교회를 더 크게 할 필요도 없는 거고, 예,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예. 다 뭐 미국 가나 어디 가나 서로 뭐예요? 성경에 나오는 거 one Lord, one faith, one baptism. 근데 제가 그 사명의 목사님하고 통화할 때도 좋은 목사님들 굉장히 많이, 많이 있었어요. 내가 볼 때는. 어떤 목사님은 뭐 예수 믿으라고 그 동네에 가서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었는데 가봤더니 한 200명 모이더라고. 목사님, 나는 이 지역에 한 20년 됐는데 15년 됐는데 한 번도 예수 믿으라고 전도한 적이 없어요. 근데도 한 200명 모이는 막 그 목사님이 집도 지어주고 그런 목사님도 나 몇 분 봤어요. 저 훌륭한 목사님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도 어찌 보면은 우리 목사님들이 최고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목사님들. 모든 걸 다 포기하고 모든 걸 다 세상을 팽개쳐버리고 이 영광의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고 복음을 위해서 매도받고 복음을 위해서 때로 울기도 하고 목사님들이 얼마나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목사님 한 분하고 성도 100명 안 바꿔요. <laughs> 예. 우리 목사님 절대 목사님 한 분하고 성도 100명, 평신도 100명 안 바꿔요. 그만큼 한 분 목사님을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끔찍하게 하나님을 대표하는 분들이 목사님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명이었는데 그래서 목사님은 그냥 세상을 죽도 말도 같은데 성도들 하나님 잘 믿게 하려고, 그렇죠?
잘 믿게 하려고 해도 이게 성도들이 이게 그렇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참 안타깝잖아요. 이 위대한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 예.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늘 연구하고 기도하고 또 대학원까지 가고 또 박사학위로 또 막 왜? 하나님을 좀 더 잘 알고 가르쳐주기 위해서, 전하기 위해서. 그렇죠. 이분이 저도 하나님 만난 지 한 40, 한 3년째 돼가는데, 야, 지금도 진짜 아는 분들이, 저는 뭔데, 뭐야, 우리 성경사님도 계신데, <laughs> 잘한다. 뭐, 신약도 한 100도 읽은데, 이사야서 다 암송했어요. 이제 제가 이 성경 구절, 암송하는데 1, 2, 3학년에서 1등 했어요. 근데도 저는 이제 설교 연구 이런 거를 별로 못했어요. 왜냐면 눈만 뜨면 그냥 밥만 먹으면 나가서 예수 믿으라고 구원받으라고. 내가 제일 쉬운 것 같아. 이 소리만 하면 돼요. 목사님들은 연구하고 주석을 보고 또, 근데 얼마나. 나는 그 시간에 맨날 뭐 그냥 나가서 눈만 뜨면 <laughs> 밥만 먹으면 나가서 예수 믿으라고 소리도 내고. 예. 난 그게 두둑해요. 말주변도 없는데 그게 재밌고요. 예. 그러다가 교회 들어오면, 천국 같아. 뭐 성도님들이 환영도 해주고 그냥 아멘 하면 세상에서 복음 전하는 누가 들은 척도 안 하잖아요. 극소수. 한 번은 이제 안양 명학역에서 택시를 탔는데 택시기사 인상을 보니까 험악하게 생겼어. 전할까 말까 딱 인상 보니까 의가 맞을 것 같아. 그래서 저보다 한 20대 위 되신 것 같은데, 기사님 저 예수님 믿으시고 축복받으세요. 천국 가세요. 그랬더니 한 6m 아까 내리라고 그러더라고요. 갑자기 주먹으로 있잖아요. 이 배를 확 쳐갖고, 야, 이 새끼야, 너만 아들 있어 건방지게 무슨 축복받으라고. 그래갖고 이 창자가 터졌는지 아닌지 3개월 동안 아팠는데 병원 한번 갈 돈도 없었고 괜찮아요. 근데 또 나중에 어느 날 또 택시기사 어떤 일이 있어갖고요. 본부에서 그분들이 또 좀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사람 팔자는 알 수가 없더라고요. 뭐 어떻게 이 험한 거친 세상 뭔 일이 날지 내일 무슨 일이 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날마다 자녀를 위해서 인정을 해서 내 친척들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줘야지. 아무리 뭐 해도 하루아침에 가버려요. 뭐 2만 명, 3만 명 목회해도 그냥 30년 하다 가는 거예요. 잠깐이에요. 뭐 내세울 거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이 또 서울 가면 가야 돼. 또 하나님도 어디 가서 뭐 선교사가 알았으면 순종하면 하나님 뜻대로 가다 보면 나에게 맡겨도 한 달러, 두 달러, 다섯 달러 최소 나이 되는 거예요. 비교할 필요도 없고 싸울 필요도 없고. 왜 이렇게 싸우는지, 왜? 아, 그 사람도 하나님 일이고 이 사람도 하나님, 이 교회 장로회도 뭐 다 하나님의 일인데 왜 그 고린도 교회처럼 나누고 무슨 무슨 파 무슨 파 파, 그거 다 마귀에 속는 거예요. 마귀가 시시각각 공격해요.
한 말씀만 하고 이제 마칠게요. 뭐 더 잘하시겠지만, 다메섹 기도 우리가 세 번째인가요? 이런 것은 엄청난 성령 역사 폭발적으로 부흥사단체들이 왔고요. 어마어마한 성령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성경을 천독해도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예, 성경을 천독해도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은, 예, 이 말씀이 믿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 기도원, 연합성회가 이루어지는 것, 예, 이렇게 부흥사단체들이 와서 막 성회할 때 막 성령의 막 엄청난 은혜가 쏟아지잖아요. 예, 교회 신대 우리가 대표장님도 금정에 계실 때, 어떤 몇 번 여러분들이 좀 많이 오셨다 하는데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맨날 할아버지가 술도 먹고 오세요. 술을 안 끊는 거야. 근데 부흥회 때 이분이 은혜 받는 거야. 은혜 받고 술을 끊어버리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이게 부흥회가, 이게 연합성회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성령의 강력한 역사. 지금 뭐 목사님들 설교 못하는 분들 없어요. 다 뭐 설교 잘하세요. 근데 뭐예요? 성령의 역사가 약하니까. 하나님을 깊게 의뢰하지 않으니까. 여기가 다메섹 기도 아니에요. 사울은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났는데 진짜 만난 거예요. 그 위에 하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진짜 만나니까 완전히 360도가 아니라 그 인생 확 변한 거예요.
아멘. 아멘.
감리교를 창시한 누구예요? 요한의 순례 때 수요 예배 때 그때 말씀 한 구절에 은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세계를 막 100명 믿음도 100명 세계를 뒤흔들었잖아요. 감리교를 창시했잖아요. 하나님을 만나면요 어마어마한 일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냥 피상적으로 계속 뭐 약하게 만나니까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뜨겁게 아무리 이 길은 많은 고난도 있어요. 핍박도 있어요. 악마가 눈에 나오면요 얼마나 방해하고 얼마나 악마가 요새 어떤 분들은 악마가 마귀가 없다는 건 가짜예요. 가짜예요. 그건 아무도 모르세요. 영의 눈에 다치고 마귀가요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목회자도 목회자가 1순위에 타겨. 얼마나 심각하게 영적으로 지금 한국교회가 정통으로 말씀으로 잘 가르친 교회들도 많지만 목사님도 많지 신실한 목사님도 많지만 영적으로 혼란한 이러한 부흥사들 혼란한 이단에 해서 막 그냥 이단을 끄는 그런 거짓 선교들도 많이 있어요. 진리예요. 똑바로 그러니까 똑바로 신앙하고 똑바로 이 강대상에 딴 얘기하면 안 돼요. 부흥사들이 와서 자기 자랑이 나고 교세나 자랑하고 그게 복음이야. 그거 가짜야 가짜. 와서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 말씀 하나님이 누군가 똑바로 가르쳐야 하나님 누군가에 대해서.
아멘.
뭐 들어보면 40, 50년 뭐 하나님 누군가에 뭔 설교를 이 교회를 키우면 하나님에 대해서, 위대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가, 응? 똑바로 잘 믿게끔. 물론 목사님들이 많이 하시지만은 엉뚱한 뭐 자기 배운 신학이나 이거 그따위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응? 똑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계신 위대한 하나님, 정말 하나님 만났습니까? 얼마만큼 만났습니까? 저는요, 성령님 사랑합니다. 1등 하려고 해요. 딱 만나면 그냥 성령님 사랑합니다. 그 하나님이 굉장히 좋아하신다. 딱 만나면. 제가 아는 1년 성경 목사 하룻밤에 주기도문을, 하나님 주기도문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2000번, 100번, 500번. 응? 그렇게 하시는 목사님도 계세요. 하나님은 어쩌면 기도를 뭐 5시간, 7시간, 큰 목사님들은 보통 7시간, 8시간 기도한다고 합니다. 어쩌든지 하나님 어떤 마음으로든지 하나님 아주 뜨겁게, 깊게, 순간순간, 순간순간 우리 호흡하듯이 순간순간 하나님 만나야 돼요. 성령으로, 말씀으로. 네. 저도 이 말씀인데 한 달에 뭐 한 번이나 뭐 두 번이나 하고 그러면 벌써 영적으로 깔아앉아. 기도줄도 잘 안 잡히고, 그래서 연합성에 가서 말씀 전하고 사회도 보고 대회장님이 하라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하고 막 그러면 다시 막 영적으로 충전이 되는 거예요. 목사는 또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죠. 뒤에 거 다 잃어버리고 날마다 별별이 없어요. 돈도 세상 거 되는데 전도서기자는 해보고 다 1000명이 맛도 봤어. 뭐 마시는 게 금잔 은잔. 저도 대한민국에서 이제 연초에, 지금 모르겠어요. 연초에 한 10년간인가 당신 소원이 뭡니까? 로또 1등이래. 내 신문에서 많이 봤어. 그래서 저는 16년 전에 530 로또 1등 했어요. 로또 12명이 나왔는데 10억 2천 3, 4% 되더라고요. 그래서 8억 6천을 넘어졌는데 농협본부 서대문에 가면 5층 건물, 이제 1층에 가면 이제 경비가 있어요. 당신 어디서 왔습니까? 로또 1등에서 왔다는데. 서선동 LG19 있어서 오시라고. 그 1등 된 사람이 올라가요. 내가 한 신학교 다닐 때부터 있으면 다 줘버려. 오시라고. 뭐 20만 원씩 다, 30만 원씩 다 줘버려. 이게 좋은 점도 있고, 이게 주는 것도 이게 무조건 이게 하나님의 감동으로 잘 또 5년 후도 생각하고 10년 후도 생각하는데, 내일도 알고 있으면 당장 다 뭐 헌금해버리고, 뭐 사찰하면서도 뭐, 사당동 신학교 다닐 때도 4명 청소하면 혼자 하면서 그때 15만 원 다 학장님 쓰시라고 교통비로 이렇게 교통비 쓰시라고 했더니, 3년 갈 때도 하나님 뭐 에쿠스 380 700짜리가 한 5년간 타게 하시고, 7년도 타게 하시고, 지금은 더 좀 잘 하면 주시고, 예, 그랬는데, 아무튼, 예, 이 하나님의 세월이 가든 안 가든 진짜 하나님 뭘 원하시는가, 예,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이게 최고의 최고의 복이에요. 그래갖고 로또 1등 돼갖고 뭐 5년 만에 거의 다 날아갔어. 뭐 가는 데마다 막 1,000만 원 헌금해주고, 뭐 어려운 목사님들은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500만 원씩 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지금 생각해보면 교회도 하나 없이 번듯하게. 우리 둘째 형님이 막 교회를 세우지 나한테 막 그러더라고. 이말 교회를 세우지 목사가 나한테 막 그냥 버럭 화를 내면서. 근데 형님 말 들었어도 내가 그러는데 그냥 뭐 있으면 그냥 다 털어주니까. 근데 또 심어놓으면 또 다 오더라고요. 내 때 못 오면 내가 죽고 심은 대로 걷는 거고 어쩔 수 없어요. 내 때 안 하면 내 아들, 손자들, 내 후손들이 다 받는 거예요. 심은 대로 걷는 거예요. 심은 대로. 그렇죠. 주님을 위해서 한마디, 한 번 참석한 거, 한 번 내가 헌금한 거, 한 번 내가 예수님 산 거, 다 하나님 알고 계세요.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바울 같은 믿음만 있어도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런 믿음이 있기가 어렵잖아요. 둘이 합심하면요. 우리가 이제 우리 대표자님 5년 전에 이제 느헤미야 부흥사를 이제 창단해서 혼자 깊은 기도 가운데 지금 이제 많은 목사님들하고 손붙잡고 이게 한 분도 큰 일을 할 수 있지만 두 분이면 더 큰, 셋이면 더 큰. 이게 합심은요 어마어마어마.
아멘.
이게 둘이면 모이면 서로 네가 잘못했다 그러면 이게 하나님 목적이 하나밖에 없잖아. 두번 자빠지던 어떻게 뭐 세월이 가든 목적은 하나밖에 없어요. 뭐예요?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일. 여기 주인 누구야? 하나님. 저 여의도 순복음교회 어디에? 거기 누구야? 하나님. 하나님이 원장이고 하나님이 담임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하나님 또 이제 거기 또 세우신 원장님이 계시고 목사님. 비교할 필요도 없고요. 그쵸? 하나님은 다 목사님들은 진짜 폭발적 능력 있는 분들 아니에요. 아주 믿음에서 그 누구도 쫓아올 수 없는 분들이 목사님들이에요. 목사님들은 엄청난 연단 받고 엄청난 능력들이 하나님 다 주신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 연합만 되면요, 엄청난 일, 이게 연합이 안 되면은, 예, 내 주장 세고 고집 세고 되면은, 이 하나님 나라가 이게 휘청휘청돼요. 잘못하면 깨져버릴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이거 내가 오면서 이제 저 전주에 500명 모이는 데는데 거기 물질 때문에 싸움이 나고 두 배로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 지금 막 물질 때문에 싸움 나서 그런 교들도 더러 있더라고. 큰일 나는 거예요. 마귀에 넘어가는 거예요, 마귀에. 예. 마귀는 마귀야. 틈만한 목회자들을 꺾어뜨리려고 막 더 확 부흥의 불길이 하는데 어떻게든지 막 이간질 시켜갖고요. 예. 또 말도 됐으면 저도 뭐 14대 많지만 좋은 말, 좋은 점을 보시고, 예. 좋은 점, 그분이 찾아보면 그래도 그분 좋은 점이 다 있어요. 예. 좋은 점만 보시고 절대 한국에도 부부간에도 그렇고 이웃간에도 그렇고 교회도 성도도 그렇고 뭐 안 좋은 점을 하면 한두 것도 없고 미국 가서 다 있으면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떤 목사님 봉사님이 그러냐 그러니. 예. 그냥 사람이 위로해주고 얼마나 힘듭니까? 저도 힘들고요. 예.
다 어떤 목사, 큰 교회 목사님 더 힘들고 개척교회 목사님은 나름대로 또 더 힘들고 다 힘든 세상. 말 한마디만 해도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응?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말 한마디에 기름 다 빠지게 하고 그렇죠. 가서 맥 빠지게. 마귀는 자꾸만 우리를 쓰러뜨리고 이 마귀의 이제 교회, 기도원 이런 넘어뜨리게 하는 죄를 쓰는 이제 갈라지게 싸움에서 그러면 심고 갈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주 싫어해요. 교단도 마찬가지예요. 교단이 합쳐가면 이제 합력하면 엄청난 폭발적인 노회가 합하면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어요. 부흥사회가 연합하면 엄청난 일, 기도원이 연합하면 어마어마한 일이 막 폭발적으로 일어나요. 여러분 한마디만 하면 진짜 끝낼게요. 그 초대교회 보세요. 성령에 500명이 모이다 다 도망가 버렸어요. 380명 도망가고 120명이 모였을 때 만약에 마가다락방에 10명만 모였다면 큰 일을 못했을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근데 120명이 하나가 될 때 베드로가 최고 허물이 많았어요. 베드로는 그 사람 지도자 인물이 아니에요. 조금 비자에서 예수를 모욕하고 막 부인한 그런 인간이 무슨 수제자가 돼. 근데 하나님은 그를 들어서서 매 120명을 리더하는, 그러니까 용서했어요. 용서했어요. 다 저도 그렇고요. 허물 없는 사람 없어요. 다 허물투성이에요. 그냥 서로 긍휼히, 아유 저걸 얼마나 이런.